Only one run. Don't go all the way to the
할아버지 어딨어?
Side, just take it easy, buddy.
스키장에 왔어요, 우리 스텔라랑.
This is all for you today, buddy.
여기는 Vail Ski Resort 또는 Vail Mountain Resort라고 불리거든요. 스키부츠 빌리러 들어가고 나머지들 레저용품 파는 곳들도 즐비하고 각 나라 사람들이 모여서 재밌어요. 예전에 스위스 갔을 때 진짜 맛있게 먹었던 곳들인데 같은 맛인지 모르겠다. 길거리 음식들도 있고 그래서 군것질도 할 수 있고 그래요. 거리가 왁자지껄 좀 시끄럽죠? 여기저기 떠들고 그러네요. 먹는 사람, 스키부츠 신고 걸어가는 사람, 스키 타고 내려오는 사람, 또 그냥 잡담하는 사람 정말 많아요. 아이들은 스키 타러 갔고 나는 dog sitter입니다. <laughs> 와우.
What do you want to do?
예쁘죠? 볼만해요. 비록 제가 지금 강아지들 보고 있지만 샵들에 전시된 그런 물건들도 재밌고 또 사람들 표정들도 밝고 또 아무튼 간에 아름다워요. 그래서 괜찮습니다. 여러분도 함께 하셨으면 좋겠네요. 뭐 좀 먹어볼까 하고 강아지들이랑 두리번 걸어봤는데 모든 그 음식점들이 꽉 차 있어요. 갈만한 곳을 아직 발견하지 못해서 여기저기 배회 중인데 근데 재밌는 게 많아서 심심하지 않아요. 이곳은 콜로라도 스프링스 저희 딸이 사는 곳에서 2시간 반 운전해서 온 곳이에요. 꽤나 거리가 있죠? 코로나19하고는 전혀 상관없는 나라 같아요. 그죠? 다들 즐겁게 여행하고 스키를 즐기고 모두가 다 행복한 것 같습니다.
아이들이 스키 타러 와서 왁자지껄 떠들고 거리에서 정신없어요. 시끄럽죠? 하지만 조용한 뉴질랜드에서 살다 보면은 이런 사람들 소리들이 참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좋네요. 여기 보이는 레스토랑 이름이 레드 라이온인데 좋아 보여요. <laughs> 그래서 식사를 하든지 맥주를 한잔 하든지 해야겠네요.
Down to the village
배가 고파서 저 레드 라이온 가서 뭐 좀 먹으려고 했는데 자리 나려면은 25분 정도 기다려야 된다네요. 그래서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스텔라도 예쁜 옷을 사 입히고 아치도 역시 예쁜 20분 정도 기다린 후에 finally call이 와서 네, 들어갔습니다. 애들은 저기 산 저 옆에 스키장인데 올라와서 타고 있는 것 같고 드디어 저도 꼬맹이들이랑 같이 스키장으로 들어왔어요. 리프트는 저쪽에 있고 지금 여기는 내려오는 사람들 구경 삼아서 지금 지켜보고 있습니다. 오, 여긴 춥다. 더 춥다. 그지? 아이들이 아주 어렸을 때 스키장에 같이 갔었어요. 같이 갔는데 아이들 뭐 레슨 받고 스키 타고 하는 거 들여다보고 보호자 노릇만 철저히 하느라 저는 스키 타는 거를 배우지 못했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아이스 스케이트도 타고 롤러 스케이트도 타고 하니까 만약에 맘먹고 배우면 배우겠죠? 그래도 아이들 즐겁게 스키 타는 모습 보니까 정말 행복하네요. 샌프란시스코에 사는 우리 조카 아이도 왔고, 네, 보이네요.
여기서 stop할 수 없어.
제 막내 동생도 지금 이제 스키 타고 내려가고, 그 뒤에 또 우리 제부도 슬금슬금 또 마누라 걱정돼서 이렇게 또 보디가드처럼 내려가네요.
코로나로 인하여 가족들을 2년 넘게 못 보다가 보게 되니까 더 행복한 것 같아요. 제 느낌은. 네, 보는 사람마저도 기분이 확 뭐라 그럴까? 속이 확 트이는 느낌이 나네요. 저는 좋아요. 딸도 잼나게 또 이렇게 타고 내려가고, 네. 그다음에 우리 사위도 이제 곧 보일 거예요. 행복이 뭐 멀리 있나요? 이런 것들이 행복이겠죠?
나머지 어딨어? 찍었고 나머지.
아, 제가 저거
저거 들고 쫓아가지고 나 넘어졌어.
뭐?
저기 저기 있어.
아, 그래 가방 매서 보이고.
이모랑은?
이모는 아직도 걸려.
아, 그래? 아이고, 나 어찌나 내려나 가방 매는 사람 한참 쳐다보고 있었네. 아이고, 멋있어. <laughs> 재밌었어? 아니, 여기를 매번 내려오는 게 아니야? 어? 어. 내려오고 싶을 때 내려오는 거야?
아니, 여기 처음 내려왔어.
어.
우리 스텔라를 비롯한 모두의 스키장 투어는 여기까지고요. 또 다른 모습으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 또 봬요.